자, 저처럼 화면에 애로사항, 대상 이렇게 나오시는 분 다 나오시죠?
네.
네. 그럼 이제는 문제없이 된 거고, 여기 가운데 로우 미리 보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아래쪽 가운데고요. 여기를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텍스트 파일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미리 보기로 확인하셨나요?
네.
자, 네.
네.
자, 닫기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십시오. 그럼 이렇게 데, 디자인팀의 데이터를 가져왔고요. 엑셀 데이터 역시 우클릭, 스텝 편집. 자, 여기서는 먼저 스프레드시트 형식 먼저 바꿔주겠습니다. 제가 제공한 예제 파일이 엑스엘에스엑스 파일이기 때문에 여기 select 박스를 열어서 이것을 엑셀 이공공칠 엑스엘에스엑스 아파치 포이로 바꿔주십시오. 예, 다시 한번 여기 아파치 포이로 바꿔주시고요. 아파치 포이 스트리밍도 되는데 일단은 아파치 포이 가장 기본 옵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일 또는 디렉토리 찾아보기. 찾아보기로 동일하게 이렇게 영업부서, 영업기획부서 애로사항 및 건의사항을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역시 이렇게 찾아보기 한 디렉토리를 추가 버튼을 눌러서 이 안에 위치시켜야 엑셀 파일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는 시트 탭을 클릭하겠습니다. 시트 탭 클릭하신 다음에 워크시트 가져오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여기 애로사항 및 건의사항이라고, 왜냐하면 엑셀 파일에 시트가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여기 하나밖에 안 나오고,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걸 클릭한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곧이곧대로 이걸 바로 눌러서 여기에 있는 모든 항목을 여기다 선택해라 라는 게 있는데, 어차피 하나밖에 없으니까 뭐 방법은 자유고요. 이렇게 선택란에 애로사항 및 건의사항 시트가 위치하게 하게끔 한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애로사항 및 건의사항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잠시 제가 다시 엑셀 파일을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이 Pentaho는 헤더의 값을 불러와서 아, 이 column의 값이 이거구나, 이 column의 값이 이것을 의미하는구나를 읽는데, 여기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을 이 큰 영업기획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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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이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기본 옵션대로 데이터를 불러오면은 이거를 header로 인식하고 여기에 데이터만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엑셀의 실제 header는 여기 세 번째 행이다 라는 걸 입력을 해줘야 하는데요. 컴퓨터는 영부터 숫자를 세기 때문에 하나, 둘, 세 번째, 이 세 번째 row에 header가 있다. 그렇다면은 영, 일, 이 해가지고 두 번째 row에, 아, 두, 인덱스가 이인 row에 header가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 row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숫자 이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자, 숫자 이를 입력한 상태에서 필드를 클릭해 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header에서 필드 가져오기를 하면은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여기 애로사항 및 개선점이랑 대상 부서라는 column을 가져오게 되는데, 여기서 미리 이 데이터의 이름을 좀 바꾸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취합하기 위해선 이 이름이 똑같아야 하기 때문에 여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애로사항만 남기고 다 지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엔 두 번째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대상만 남기고 다 지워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여기 미리 보기 클릭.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데이터 가져온 거 확인하셨나요?
네.
네, 그럼 닫기 누르시고, 아, 여기 제가 스텝 이름을 안 바꿨네요. 여기 스텝 이름을 영업팀 애로사항이라고 바꾸어주고 여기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열려있는 폴더는 한 번 더 클릭을 하면 닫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저는 경량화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목록이 되게 많기 때문에 스텝을 찾는 게 힘들 거예요. 자, 여기, 여기 위에 보시면 서치라고 검색창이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시고요. 자, 따라, 따라 하겠습니다. A, 음, 자, 잠시만요. 저 여기 바꾸고, 자, 여기서 A P P E N D를 검색하시면 A P P E N D 검색하셨나요?
네.
그럼 여기 flow 폴더 아래에 Append Streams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기능을 클릭해서 끌어와 줍니다. 자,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고요. 여기 검색창에 있는 건 미리 지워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데이터들을 여기로 옮길 건데, 자, 먼저 Shift 키를 클릭한 상태에서 디자인팀 애로사항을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화살표가 생기게 되는데, 자, 아직 클릭한 거 손 떼지 마시고요.
거꾸로요, 거꾸로.
아,
아, 그걸 그다음에
그리고 어?
잘못 잡았어.
네, 다, 다시 한번 디자인팀 애로사항을 클릭해 주세요. Shift 누른 상태에서 클릭 한 다음에 Append Streams 위에 놓으면은 이게 파란색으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한 손을 떼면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파란색이었던 게 이렇게 짙은 남색으로 되면서 연결되셨나요?
네.
네. 그럼 동일한 과정을 영업팀 애로사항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자, Shift 클릭 한 다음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만들고 클릭한 손 떼고 이렇게 디자인팀 애로사항, 영업팀 애로사항을 이곳으로 가게끔 했습니다. 다 세팅 연결되셨나요?
네, 했어. 네.
네. 자, 그럼 Append Streams 오른쪽 클릭하겠습니다. 다시 스텝 편집. 자, 여기 이름은 간단하게 취합이라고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는 head hop와 tail hop를 지정해줘야 하는데 간단하게 어떤 데이터를 먼저 가져올 거냐입니다. 여기 클릭하시면은 디자인팀 애로사항, 영업팀 애로사항 둘 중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 디자인팀 애로사항 선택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tail hop 아래쪽에는 영업팀 애로사항을 선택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미리 이 모듈을 저장을 하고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 위를 보시면 파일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저장을 눌러주십시오. 그 다음에 아무 그 원하시는 위치에 이 모듈을 저장할 건데 저는 Pentaho 테스트라는 이름으로 저장할 겁니다. 이렇게 저장을 해 주시고요. 원하는 위치에. 자, 저장이 되셨으면은 여기서 데이터를 중간 단계에서 미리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여기 재생 버튼 누르시고 바로 실행을 누르시면 저기 정상적으로 이게 실행이 되고, 먼저 Preview Data 탭을 여기 실행 결과 메뉴가 아래에 있는데 여기 Preview Data 탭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나온 최종 데이터의 형태가 이렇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먼저 취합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파란색으로 활성화되고요. 현재 이 프로세스에서는, 이 작업 단계에서는 데이터가 이렇게 되어 있다. 이고 디자인팀 애로사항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데이터가 이랬다. 영업팀에서는 이랬다. 현재 취합 기능을 통해서 데이터가 합쳐졌다. 이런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다 확인되셨나요?
네.
아, 이런.
프린트 데이터가 왜 안 보이지?
어?
러시아.
아, 아래쪽 있나요?
<clears throat>
네, 아무튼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여기 서치 클릭해 주시고요. 자, 필터 F I L T E R 딱 쳐주시면은 플로우 폴더 아래에 filter rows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역시 끌어와 줍니다. 자, 끌어와 주고 먼저 취합에 있는 데이터를 여기로 옮겨야 하기 때문에 Shift 누른 상태에서 취합 클릭한 다음에 여기 filter rows에 연결해 줍니다. 이 단계까지 해 주시고요. 자, 이게 연결이 되었으면 filter rows 오른쪽 클릭, 역시 스텝 편집. 자, 이름 먼저 간단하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상 부서별 데이터 나누기 이런 식으로 이름 지어주시고요. 일단 이 true인 경우, false인 경우에는 일단 지금은 놔두겠습니다. 현재 다음 단계 스텝이 없기 때문에 여기 놔두고 조건 먼저 걸겠습니다. 여기 필드라고 써져 있는 곳을 클릭해 주십시오. 현재 저희가 하고자 하는 게 이 애로사항의 대상이 어디냐에 따라서 여기 아래쪽 보시면은 여기 대상 부서가 디자인팀에 대한 불만이냐 디자인팀에 대한 불만이 아니냐를 가지고 데이터를 나눌 거기 때문에 여기 대상, 여기 대상 필드를 체크하겠다라고 필드를 선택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여기 현재 가운데에는 등호가 있습니다. 여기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해볼, 해볼 거기 때문에 여기 기본값인 등호를 할 거고, 뭐 간단합니다. 이 대상 데이터 필드의 값이 뭐뭐와 같느냐를 체크하는 건데, 여기서는 필드의 값을 비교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직접 어떤 값을 입력해서 비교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여기 value, value를 클릭해 주십시오. 그럼 이렇게 제가 직접 어떤 비교할 값을 입력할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디자인이라고 입력을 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대상 데이터 필드의 값이 디자인과 같느냐라는 조건을 가지고 데이터를 나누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눌러주십시오. 자, 중간중간에 컨트롤 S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중간중간에 저장해 주시고요. 자, 그럼 여기 검색창에 필터 지워주시고요. 자, 아웃풋 카테고리를 열겠습니다. 클릭해서 열어주시고요. 먼저 text file output 이걸 찾아다가 끌어줍니다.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아웃풋을 찾아서 역시 화면에 끌어줍니다. 만약에 목록이 너무 많아서 찾기 힘들 경우에는 여기 검색창을 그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기능을 끌어와 주셨나요?
네.
네.
네. 자, 그럼 먼저 대상 부서별 데이터 나누기를 다시 Shift 클릭한 다음에 텍스트 파일 input에 연결합니다. 어, 근데 이번에는 클릭을 뗐더니 이렇게 메뉴창이 세 개가 나옵니다. 저처럼 나오셨나요?
네.
네.
자, 그럼 여기서 결과가 true를 선택해 줍니다. 왜냐하면 디자인팀의 데이터는 텍스트 파일로 저장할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조건을 만족하면은 디자인팀의 데이터겠죠. 자, 다시 그 다음에 대상 부서별 데이터 나누기를 또 Shift 클릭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엑셀 아웃풋에서 연결해서 떼주시고요. 여기다가는 결과가 false. 자, 이렇게 workflow가 구성이 됐고요. 다 저처럼 되셨나요? 네.
예.
네.
자, 먼저 텍스트 파일 아웃풋부터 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클릭, 스텝 편집. 자, 가장 먼저 이 파일을 어디다가 저장할 것이냐를 먼저 정해야 합니다. 찾아보기 클릭. 뭐 원하시는 곳에 저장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에스비 안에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셔도 되고 본인이 바로 열어봐서, 열어봐서 확인할 수 있는 곳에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팀 개선 사항이라고 파일 이름을 짓고 여기 파일 타입은 txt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그러면은 디자인팀 개선 사항 점 티엑스티로 파일이 저장될 겁니다.
됐어요.
원하시는 폴더에 이렇게 지정하셨나요?
네.
맞아.
어, 상무이사님이 좀 문제가...
다 일자 그래서 힘들어서. 필요 없어서 됐어요, 됐어요.
네. 아무데나 저장하시면 됩니다.
됐어, 됐어.
네. 거기다가 원하시는 파일 이름을 여기 file name 입력란에다가 적어주신 다음에 아이고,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 상태까지 된 다음에 다른 탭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내용 탭에서는 별도의 내용을 건드리지 않을 거고요. 자, 여기 필드 가져오기를 클릭하시면, 자, 필드 탭 클릭하신 다음에 필드 가져오기 클릭하면 저처럼 나오는데, 저희한테 필요한 건 이제 애로사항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여기 대상 데이터 필드에 가서는 다 디자인, 디자인일 테니까 여기를 클릭해서 파란색으로 만드신 다음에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애로사항밖에 안 남겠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하나만 남은 걸 확인한 상태에서 내용, 내용 탭을 클릭해 주십시오.
자, 제가 피피티 시나리오에서 여기 header, 여기 텍스트 파일에는 별다른 header를 만들지 않을 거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header 박스를 클릭해서 체크를 해제해 주십시오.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아, 제가 이거 스텝 이름을 안 바꿨네요. 이거 스텝 편집에서 이 스텝 이름을 디자인팀 개선점 저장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름 다 바꿔주셨으면 이제 엑셀 아웃풋으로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엑셀 아웃풋 오른쪽 클릭, 스텝 편집. 자, 스텝 이름부터 까먹기 전에 먼저 바꾸겠습니다. 자, 영업팀 개선사항 저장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자, 역시 저장할 위치를 지정해 줘야 합니다. 여기 찾아보기 클릭. 자, 원하는 위치에다가 바로 파일 이름을 영업팀 개선사항, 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연결도
자, 위치 저장했는데 여기 파일 이름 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은 뭔가 이상합니다. 여기 확장자가 두 개 붙어 있죠?
네.
이게 엑셀 아웃풋 자체에 현재 발생하는 이슈 사항인데 효성 측에서는 별다로 이렇게 해결을 안 하고 있는데 일단 자체적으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여기 확장자 메뉴가 있는데 여기를 아예 그냥 아무것도 없이 비워버리겠습니다. 확장자 메뉴 네 번째 줄입니다. 여기 있는 내용 지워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파일 이름 보기를 하면은 확장자가 하나밖에 안 붙는 정상적인 형태가 됩니다.
응.
자, 그 다음에 내용 탭에서는 뭐 값을 건드리지 않을 거고요. 커스텀 탭 역시 마찬가지고요. 자, 필드 탭에 온 다음에 필드 가져오기 클릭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역시 대상 부서의 값은 더 이상 의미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전부 다 영업, 영업, 영업이 나올 테니까요. 대상 여기를 클릭해 주신 상태에서 delete를 눌러서 애로사항만 남게 저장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확인. 자, 그 다음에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해 주십시오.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저장을 먼저 해야 하기 때문에 저장을 해 주시고요. 저장이 끝나셨으면 이제 왼쪽 위에 실행 버튼 눌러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자, 실행하신 다음에 본인이 지정하신 위치에, 자, 수정한 날짜, 전 현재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새로 생성된 상태이고요. 자, 자, 이렇게 파일이 나오셨는지 한번 돌아다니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Pentaho를 통해서 다들 성공적으로 데이터 처리를 해 보셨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한 그 데이터 처리만 해보았고, 향후에는 좀 더 심화된 주제로 좀 더 복잡한 단계의 데이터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워크샵은 이번 단계에서 마칠 예정이고요. 마치기 전에 한 분씩 돌아가면서 이런 그 워크샵에 대한 피드백이나 그런 의견 같은 거, 아니면 자기의 생각을 말, 말하는 시간을 가지고자 하는데요. 어떻게 박 이사님 어떻게 박 이사님부터 이렇게 좀 돌아가면서 한 분씩 말씀해 주십시오.
아, 저부터요? 네, 편리하네요.
네. 네.
굉장히 편리하네요.
네.
네, 편한 것 같아요.
아, 또 편리하다는 말씀 외에는
뭐 더, 더, 더 다른 것도 얘기해야 돼요?
아, 좀 영업적인 부분에서 아, 이 아이템은 이것이 강점이다 라고 어필할 만한 부분이 느껴졌는지.
네. 아직까지 그런 거는 사실은 이건 그냥 데이터 integration에 대한 툴의 기능만 설명해 주셨으니까 영업적인 관점에서 어떤 경쟁력을 가질지는 사실은 좀 더 살펴봐야 되고, 그리고 경쟁력이라는 거는 고객 사이트의 현재 상황하고 또 비교해서 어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일반적인 사항에 대해서 얘기해 주신 기능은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공짜잖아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는.
이 단계까지는 공짜이긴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여기까지 공짜긴 하네요.
네. 다만 좀 복잡한 프로세스나 좀 더 신뢰성 있는 무결성 같은 걸 보장하려면은 Pentaho Enterprise Edition을 쓰셔야 합니다.
네, 또, 네, 그건 얼마 정도예요?
네. 아, 그죠? 그건 노코멘트. 제가 자세한 그 스펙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어요.
어, 조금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 저기 그 step name에 보면 저 스텝들 뭐 어떤 스텝을 썼는지 그림으로 보면 나중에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은 지금 팁으로 예를, 예를 들어 append stream이면 에이에스 콜론하고 그 다음에 취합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면 오히려 더 아, 이게 append stream 썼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아. 음, 네.
그리고 filter row 같은 경우에도 뭐 에프알 콜론 그다음에 분류하면 이게 filter row 썼다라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팁을 좀 추가적으로 해보는 건 어떨까.
네. 네. 어떤 스텝을 썼는지 이것만 보고 모르기 때문에 앞에 약자로라도 표시를 하, 하는 게 낫겠다.
예, 그렇죠.
네.
저는 전에 워크숍 했기 때문에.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상무.
그건 나중에 프로그램을 연결해 보시고.
어, 좋은 얘기는 앞에서 다 해주셨으니까요. 그냥 이제 진짜 초심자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이제 예제를 들었을 때 약간 숫자가 들어간 예제가 있으면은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어, 숫자라고 하신다면
네, 숫자가 보이는 뭐, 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엑셀, 우리 아까 엑셀 이해하셨으니까요.
네.
엑셀 처음에 이제 초보들 연습할 때 뭐 숫자 오십 이상은 위로 분류하고 이런 식으로 그런 게 보이면 아마 초보들 입장에서는 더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아까 저장할 때 텍스트랑 그 다음에 엑셀이랑 저장하는 타입이 달랐거든요. 되게 왜 엑셀은 그냥 바로 이제 화면 떠서 디렉토리 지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텍스트는 이제 찾아가서 제가 입력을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예, 요게 그냥 왜 그런지를 설명할 수 없으면은 뭐 이제 그 파일별로 카테고리를 나눠서 이제 뭐 엑셀이랑 뭐 워드랑 이런 거는 이제 바로 저장하는 거고, 텍스트는 그냥 이제 뭐 폴더를 찾아야 된다, 이렇게 좀 얘기해 줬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되게 초보 입장에서 그런 것 같아요.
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안 됐어.
그 저희 아까 파일이랑 그 그러니까 텍스트 파일이랑 엑셀 파일 저장할 때 저장하는 방식이 달랐거든요.
어, 저장하는 방식이 달랐어.
네.
그 팝업 창이 약간 달랐고, 네.
근데 저는 그게 왜 다른지 이해가 안 가요, 사실. 같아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사실 이 스텝 하나하나가 별개로 만들어진 플러그인 기능이어서 엑셀 같은 경우에는
네.
아,
네, 그래서 여기서 그 파일 그 저장할 위치하면은 윈도우 일반 그 파일 그 창이 뜨고 여기서는 좀 나름대로 Pentaho에 커스터마이징 된 게 뜨는데 거기서 약간 좀 시작하는 위치도 달랐고 여러 개 달랐잖아요.
아,
그러니까 네.
그, 그거는 좀 더 추가 보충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왜 다른지 설명할 수 없으면은 이제 이런 거는 이렇게 저장되고 이런 거는 이렇게 저장된다라고 말 한번 언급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 혼동의 여지가 있군요. 네, 그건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그 없습니다 이제.
네, 그럼 자, 이렇게 워크샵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녹화한 내용은 혹시 저희가 나중에 뭐 따로 활용하거나 커뮤니티에 올리거나 이렇게 활용해도 될지 한번 동의를 얻고자 하는데 어떻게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선임밖에 안 나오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 멋있어요.
어, 멋져요, 멋져.
와.